안녕하십니까? 부산어디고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동네 아지트하기에 딱인 그런 카페입니다. 뭐가 맛있다거나 특별한 건 아니지만 집 앞에 이런 곳이 하는 카페입니다.
Yo, sexy guy.
잠시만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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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올라올 때 같이 올라왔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오늘의 카페 남산목입니다. 부산 남산동 중턱에 자리 잡고 있는 카페로 가옥 그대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정원이 멋들어집니다.
주두가.
실내도 포인트를 확실히 줬더라고요. 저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와.
입장과 동시에 코지한 우드톤과 그린 그린한 식물들이 반겨주고요. 이렇게 plantario로 멋지고 큰 테이블을 포인트로 해뒀는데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다른 곳 앉았음. 뭐 그건 중요하지 않고 2층도 있습니다. 2층은 뭔가 더 아늑하고 우리만의 공간으로 더 안성맞춤. 방 하나가 우리 것 같은 공간도 있고 야외의 평상 스타일도 딱 좋음. 취향에 따라서 골라 앉으면 되니까 여기가 내 아지트다 싶으면 서둘러서 가보자고요. 음료는 그냥 so so 평타만 존재한다는 거. 일단 저희는 흑임자 슈페너랑 아아 주문했고요. 그냥 뭐 시원하게 마셨습니다. 여기 시그니처가 국산 대추로만 우려 만든 대추차라고 하더라고요. 입맛에 맞으신다면 대추차 강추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구워 제공되는 에그타르트랑 비주얼 폭발하는 드라이 카푸치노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 보다가 어? 여기 우리 동네다. 이런 곳이 있었네 하시는 분들이 꼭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한번 들려서 풀멍 때리다가 가도 좋을 거고요. 조용히 앉아서 노트북으로 영화 한 편 때리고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할 거 없는 카페지만 그래서 특별하게 느껴지는 그런 곳. 초록 식물들과 편안하게 쉬면서 스마트폰 잠시 내려놓고 눈 편안하게 독생멍 때려주세요. 우리 동네에는 꼭 없는 조용한 아지트 카페 남산목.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